비슷한 나이의 형제들이 모두 죽었다는 사실 때문에 지금쯤이면 죽었을 것이라고 밝혔다. 또 그들의 조카인 켄 리드너는 데일리 메일 온라인과의 인터뷰에서 그의 삼촌이 남미로 건너가 브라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후 결혼하고 자녀를 낳았을 뿐만 아니라 아직 살아있을 수도 있다고 주장했다. 앵글린 형제 중 한 명은 죽어가면서 비밀을 털어놓았고 둘 중 한 명은 브라질에서 결혼해 아이를 낳았다는 주장했다. 죽어가면서 비밀을 털어놓았다. 브라질로 갔다는 게 개칭인데 지금? 어? 이천십팔 년 비교적 엄청 최근이에요. 이천십팔 년 일월 에프비아이가 탈북범 중 한 명이었던 존 앵글린이 작성한 것으로 추정되는 편지를 공개. 이 편지는 이천십삼 년에 샌프란시스코 경찰국에 온 것으로 오 년 동안 공개하지 않았으며 지역 방송국의 취재진이 그 공개를 밝혀냈다. 그 편지에 따르면 존 앵글린은 탈옥 당일 오후 열 시에 샌프란시스코 만에 도착했고 이후 필리핀과 노스다코타를 거쳐 지금은 사우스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다고 하고요. 본인의 약속을 들어주면 자신의 주소를 알려주겠다며 어쩌면 나이가 들었는데 암을 치료할 만한 돈이 없어서 탈북 감옥으로 들어가 치료를 받으려고 했던 것이 아닐까 생각한다는 주장했을 때문에 본인이 편지 보낸 것일 수도 있다. 아니 근데 이게 의심되는 거는 왜 이거를 방송을 켜야지만 내가 이거 알려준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이상하잖아. 약간 관종 같아요. 그죠? 관종이죠. 그냥 관종. 당사자가 아니고 관종이 조종하려고 치료를 안 해줄까봐? 치료를 안 해줄까봐. 왜냐면은 그 내용을 공개하면은 치료를 해준다는 거를 확실하게 사람들이 인지를 하니까 치료를 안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관심을 받게 한 다음에 치료받고 싶어서 발표 안 하고 알려줄 테니 잡아갔다가 치료 안 하고. 근데 나도 본인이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본인이 치료를 받고 싶어서 저렇게 방송에서 공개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도 있겠다. 보장받고 그렇게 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출처를 둘러보면 존 앵글린과 같은 출처 비밀, 지문 검출되지 않았고 진실은 알 수 없지만 대부분 이 편지가 진실일 거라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다. 우선 기본적으로 방송국에서 자신의 편지 내용을 내보냈을 때 본인이나 앵글린이 아니라면 주소를 알려주지 않고 당사자거나 가족 주소를 알려줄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방송국에서 오 년 동안이나 내보내지 않고 숨겼다는 사실로 미뤄보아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다. 실제로 육십이 년이면은 디엔에이와 지문 검출 기술이 잘 발달하지 않았을 테고 최근 세월을 감안하면 실적이 변해도 전혀 이상할 사이가 아니다. 일 년의 나이에 같이 탈옥한 두 사람은 이미 사망했고 본인 또한 암에 걸려 치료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사실일 가능성이 또한 적지 않다. 탈옥 사건 삼 일 이후 탈출하지 못한 월러 네스는 이 탈옥 사건에 대해 진실을 밝힌, 본인도 이 사건에 동참한 것과 탈옥 계획에 대해서 모두 밝힌 것. 그리고 이 탈옥 사건이 일어난 지 겨우 일 년 만에 알카트라즈의 교도소는 폐쇄되었다. 교도소의 위치상 이들이 그 너무 컸기 때문에 위치가 외부에서 떨어져 있어가지고. 근데 꿀려? 씨, 하지 마! 나중에 나이 들지만 탈출 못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한 건데 꿀려? 꿀려 쳐. 실제로 디스커버리 채널에서 이천팔 년에 이들이 탈옥에 성공할 수 있었을지 알아보고 똑같은 시도를 함. 바다.